안녕하십니까 로마우 서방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성경을 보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405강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데는 누가복음 19장. 내 네, 올해가 지나면 어 누가복음이 끝날 것 같아요. 누가복음 19장. 지금 3절, 4절. 어, 오늘은 3절이 되겠습니다. 뜨레 에델 리치르 까바디 베델레 chi fosse Gesù ma non poteva a motivo della folla perché era piccolo di statura Quega, 예수, so, io de, chaco, mana, e io 3 ed egli cercava di vedere chi fosse Gesù ma non poteva a motivo della folla perché era piccolo di statura 3. 네, ed egli cercava di vedere chi fosse Gesù. Ma non poteva a motivo della folla. Perché era piccolo di statura. 3. 네. 네. And he tried to see who Jesus was, but he couldn't because of the crowd, because he was small in stature. 네, 한번 더. 3. And he tried to see who Jesus was, but he couldn’t because of the crowd, because he was small in stature 네, 3. Und er versuchte zu sehen, wer Jesus war, konnte es aber wegen der Menge nicht, weil er klein war 3. Und er versuchte zu sehen, wer Jesus war, konnte es aber wegen der Menge nicht, weil er klein war. 3. Uh, Ed egli cercava di vedere chi fosse Gesù, ma non poteva a motivo della folla, perché era piccolo di statura. 네, 여기서 뜰에, 운오두에 뜰에, 은두에 뜰에, 1, 2, 3, 운오두에 뜰에, 중에 3이 되겠습니다. 뜰에 넘어가고, 웨드는 네, 같은 그리고란 뜻인데, 뒤에 이제 모음으로 시작해서, 하나 어떤 형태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엘리는 루이랑 같은 그, 3인칭 그가 되겠습니다. 셀까바 엘리 셀까바 찾았다. 이거는, 어, 체르까레. 원형이 체르까레. 찾다죠? 찾다. 봄을 찾게 할 때. 체르까레. 어, 그거에, 음, 반과거. 어, 진행된, 과거가 진행된 상태를 반과거라고 하고요. 이거에 3인칭 단수. 어, 체르까레 D. 체르까레 D. 뭐뭐 하기를, 어, 방법을 찾다. 할때 체르까르의 d가 되겠습니다. d는 뭐뭐 원래는 예 명사나 이런 거 앞에 쓸 때는 뭐뭐 의인데 동사 앞에 쓰면 은 영어의 to처럼 하기를 이걸 영어로 바꿔볼까요? 왜안 바뀌어? d는 뭐뭐 하기를 to의 아, 역할이 있습니다. 오늘 번역이 잘안 돼. 넘어가서 그 다음에 베데레 베데레는 보다 보다. 보다 베데레 어 발음을 한번 들어보면 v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ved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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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끼끼 포세 누구인지를 어 여기는 끼는 누구. 포세 이거는 이제 가정 조건법인데요. 어 에셀레 이다, 있다, 이거에 조건법, 3인칭 1, 2, 3이 같습니다. 아, 3인칭이구나. 3인칭 단수. 어, 요 조건법을 사용하는 거는, 음, 불확실할 때, 예수님, 누구인지를, 어, 보려고 했다고 나오죠. 그래서, 아직 모르는 상태, 불확실이기 때문에, 요런 때는 조건법을 사용합니다. 지수. 제수는, 어, 예수님. 만은 이제, 그러나. 만은, 아, 그러나. 그러나, 논, 논은 이 부정이죠. 부정. 뽀떼반은 할수 있다인데, 논이 떴으니까 부정. 할수없어 없다가 되겠죠. 원형은 뽀떼래, 할수 있다. 그래서, 이, 뽀테레라는, 어, 이게 명사화되면, 권세가 됩니다. 권능, 뽀테레. 할수 있다. 이거에, 이것도 반과거, 반과거, 3인칭. 아, 모티보디 뭐, 뭐, 요인으로 인해서, 이 델라는, 어, 디 플러스 나, 뭐, 뭐의 플러스, 이 정관사, 나가 되어있고요두 개가 합쳐진 형태. 아 모티브 텔라 그래서 뭐뭐 이유 때문에 뭐 뭐로 어뭐 뭐로 인해 뭐뭐 때문에 모티브가 이 동기 어 여기 비코스 이유죠? 어 모티브. 모티베이션. 아, 모티바 맞지 네그 동기입니다. 동기의 모티브. 그 다음에 폴라는 예, 무리 군종군종 군종 때문에 아모티브델라 폴라 넌 포테바 베델에 어할수 없었다 그 이유는 어 사람들 때문에 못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이유죠 이유는 왜냐하면 이유 에라 뭐뭐였다 ssr에 위 i e n e ona s r 동사. 요게 중요하죠.이다. 있다. 이거에 어, 이것도 반는거단민칭그가 삐꼴로. 어, 작은 작은 어, 반대말은 이제 삐꼴로. 그래 안가 되겠죠. 뭘 작은 디는 뭐뭐. 의 명사 앞에서는 의 동사 앞에서는 뭐, 뭐, 하기를, 투의 역할이죠. 답돌라 기신자, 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살펴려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싶었는데, 키가 작아서 못 보게 됐다. 네. 키작은 서러움을 보여주는 어, 그런 내용이 되있고요 이런 거를 이제 또 어떻게, 극복하는 지난번 다음 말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베르세떡과도로 알로라 고르세 아반티 에 살리수온 시코모로 베르베델로 베르케 엘리 도베바 파사레 딜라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되밀어라. 4. Allora corse avanti e salì su un sicomoro per vederlo, perché egli doveva passare di là. 4. Allora corse avanti e salì su un sicomoro per vederlo, perché egli doveva passare di là. 4. Then he ran ahead and climbed onto a sycamore tree to see him because he had to pass that way. 4 Then he ran ahead and climbed onto a sycamore tree to see him because he had to pass that way. 4 Dann rannte er voraus und kletterte auf eine Platane, um ihn zu sehen, weil er dort vorbei musste. 네, terio, 네, 4. Dann rannte er voraus und kletterte auf eine Platane, um ihn zu sehen, weil er dort vorbei musste. Ne, you non mi tas al capo. 4. Allora corsi avanti e salì su un sicomoro per vederlo. Perché egli doveva passare di là. 4. q u a t 가 되겠습니다. quattro. q u a t 자. a l 그때. 자. 그때. 네. 그때. 코르세 달렸다. 코르세. 오레레. 달리다죠? 달니다. 이거의 무엇 과거. 코르세 이거는 샘칭. 원과 어삼인칭, 단수. 아반띠는 이제, 앞으로. 앞으로, 뒤에 어, 떠로는 뒤로. 아반띠, 뒤에 떠. 로 애는, 그리고. 살리, 탈리 올라갔다. 살리래. 살리래. 살리레 올라. 올라가다. 이거에. 이것도 똑같이, 원과거 삶인칭단수. 또는, 뭐, 뭐, 위에. 뭐, 뭐, 위에. 수. 밑으로는 주가 되어있고, 수, 주. 온, 시코모로. 어, 한국말로는 돌, 무화과라고 나오네. 돌, 무화과. 나무. 어, 열매를 보니까, 제가 구글에서 찾아봤더니, 시코모로는 옛날에는 폭나무로 되어있었는데, 어, 무화과 나무의 열매랑 비슷한 그런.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 베르, 뭐뭐 하기 위해. 베데르로. 요거는 이제 두 가지가 합쳐진 건데, 글을 보기 위해서 두 개가 합쳐진 형태. 베데레, 보다, 보다, 보다 플러스, 로, 어, 직접 목적어, 로. 그를 이두 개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빼르베데르로 그를 보기 위해서 그것을 보기 위해서 앞으로 어, 뛰어가서 쥐컴으로 어, 나무위에 올라갔다. 페르케 이유는 이유 왜냐하면 엘리 엘리는 어, 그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루이 3인치 그거가 되어있고요. 도베바 뭐뭐 해야 했다. 도베레 의무죠? 해야 하다. 영어에 must. 오, 그 옆에다 독일어로 나오네. 이거에, 이것도 반응과고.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빠사레. 지나가다. 지나가다. 딜라. 어, 거기를. 거기를. 라는 네. 거기 여기는 과 거기는 나 그래서 딜라 딜과 딜라 여기를 저기를 할때요 그래서 얘는 딜과는 어, 거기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네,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네, 붙여넣기 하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휘어 휘 r 휘어 e r 어 사가 되어 사을어 넘어가고 단 그때 그때 그러자 이런 뜻. 런테 런트 런 n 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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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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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rannte rannte r a n t e 달렸다 원형은 레넨이고 에어는 그 그가 되고요 voraus 그는 앞으로인데 vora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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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그라반 서라우스. 운트는 이제 그리고 그리고 어, 이게 올라가다라는 뜻일 것 같은데. 클레턴, 클레턴. 클라임, 올라가다. 클레턴 원형이고요. 이거에 클레트, 이것도 한번 발음을 해 봐. 다른 데서 들어봅면란라테 달렸다.

플라타네, 플레인트리, 어, 어, 나무, 나무 종류 같아요. 돌, 감남 나무. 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플레인트리, 어 플레인트리. 음음 인. 우민 어, 그에게 우민 그게 보기 위해 주가 영어의 투어를 역할하는 것들 셀은 보다 그 다음에 바에 바일 바일이 이제 이유가 왜일 네. because네요 왜냐하면 이유 에요. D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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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gi 거기, Cogiter 거기를 vai. 거기를, For by. For 포바이, must, muste. 여기 같은 말이에 Muste는 포바이는 지나가다간 같고요 포바이, muste는 해야 한다. 야. vorbei. 이게 조금 이상해. vorbei. vorbei. ist runn gada. 과거네요. 가다. vorbei. vorbei. dort vorbei. ähm must must müsste 어, should 해야 한다 네 넘어갑니다 붙여넣기하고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 그때 그러자 란테예요 그가 란테 달렸다 폴라우스 앞으로 달렸다 란테 폴라우스 앞으로 운트 그리고 플레타테 올라갔다 아웃프 위로 아인에 플라타네 한 나무 플라타네란 나무에 올라갔다. 음인 그에게 주센 그를 보기 주 보기 위해서 바일 이유는 에어 그가 또태 또태 거기를 포바이 지나 바다 그리고 무스테 무스테 해야 한다. 그가 거기를 어, 지나가야 했기 때문이다. 무스터, 무스테, 오바이, 네. 어, 대부분 이렇게 <laughs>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기적을 보이시고 어, 이렇게 하는 그런 내용들 보면 가만히 있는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뭔가 이렇게 간절함으로 찾아오는 뭔가를 찾고 두드리고 하는 그런 경우에. 큰일이, 놀라운 일이 그것을 기뻐게 여기면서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오늘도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사케오가 키가 작은데 예수님을 보고 싶은데 보지는 못하고 그래서 머리를 써서 좀더 앞으로 달려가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자리에 있는 나무에 올라갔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사케와 같이 예수님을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